회를 뜨고 계시는데 저보고 한 점 먹고 가라. 아, 그래도 꽤 안 나, 안 나온다 그러더니.
안 나왔어요? 난 못 잡았어요.
아, 그래요?
이제 광수가가 우리 셋이 열 마리 째게 먹으려고 꼬창 사러 갔어요.
어. 아, 그래요? 어. <laughs>
언제 갈 거야?
자, 회를 뜨신다고 하니까 또 이, 이 학꽁치는 시장에서 팔지 않으니까요. 이렇게 잡아야지만 먹을 수 있는 어종입니다. 낚시로 이렇게 잡아서 회를 드신다고 하니까 저 한 마리 한 점 먹고 가라 그러니까 그러시니까 한 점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학꽁치 회 뜨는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 영상?
<laughs>
이건 아무나 뜨는 게 아닌데.
예.
이제 이제 이거 떼겨놨어. 이거 이따가.
일단 손질을 해 놓았으니까
아니, 배, 배, 이제 비늘 벗겼어. 이제
비늘 벗기고요 했으니까
포를 뜨는 거 봐요. 어떻게 뜨는 거.
포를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학꽁치가 많이 커졌습니다. 야, 엄청나게 큽니다. 큰 놈, 에, 꼬랑지를 이렇게 자르고요.
엄청나게 크다.
앞에 가시를 잘라, 지느러미 잘라내고요. 등 지느러미도 잘라내고 목을 따내고,
이제 이거만 치면 돼요. 이제.
에, 가위로 잘랐습니다. 배는 이미 갈아 놓았고요. 이렇게 작업하고요. 또 포를 뜰 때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자, 저기 분도 한 움큼 움켜쥐고 가셨네요. 자, 가위로 잘랐고요. 내장을 제거하고요. 안에 에, 내장을 싸고 있는 까만 보호막이 있습니다. 그걸 또 훑어내고,
이제 포만 뜨면 먹는 거야, 이제.
예, 이제
이제 물 묻히면 안 돼. 이따가 물이 가질러 왔는지 모르겠다, 이제.
포만 뜨면 이제 된다고 하시네요. 이렇게 손질하고요. 안에
잘 영상 잘해요. 다 배운다.
예. <laughs>
까먹은 게 쓰대, 이거 보니까.
예, 까만 내장 보호, 보호막이 있습니다. 그게 쓴맛이 난다고 하시네요. 자, 이렇게 또 정리하고요. 포 뜰 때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즉석에서 이제 자리를 옮겨서요. 포를 뜨시는데 바람이 불어서 자, 이 가시도 기름에 튀겨 먹으면 맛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껍질을 싹 벗기시네요. 자, 이렇게 껍질이 벗겨졌습니다. 한 마리 완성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이따가 먹는 모습을 영상에 담도록 하고요. 자, 어제는 예, 이게 일요일에 갔고요. 아, 낚시하시는 분이 한 백 분 넘게 오셨다고 하십니다. 오늘 또 오전엔 좀 나온 모양인데요. 지금 피딩 타임이 끝난 것 같아요. 제가 좀 늦게 온 것 같습니다. 지금 이, 이 시간, 이 시간에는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. 한, 한 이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아, 한 마리도 지금 올라오는 모습을 못 봤습니다. 이제 먹는 모습을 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썰고요. 껍질을 벗겨서
물기를 싹 빼야 돼.
똘똘 말아서 물기를 싹 빼야 됩니다.
그래야만 진짜 이제
자, 또 여기.
이렇게 말아서 이따가 썰어서 그냥 먹기만 하면 되겠다.
그리고 저, 저, 저 형님 거.
내 거.
자, 예, 썰었습니다.
껍질 안 뺏기는 거야, 이거.
아, 껍질 안 벗기고, 네, 새꼬시식으로 했는데, 요 쫄깃쫄깃하고 껍질 씹히는 맛이 쫄깃쫄깃해서 맛있습니다.
새꼬치, 이거는.
자, 이제 껍질 다 벗겼고요.
다 됐다.
이제,
이거 봐요, 진짜.
예, 썰고 있는데요. 여기 길쭉길쭉하게 써시네요.
아이, 자기.
어디가?
자, 요렇게 길쭉하게 썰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이거 이건 내일 코너에 꽂혀있는 거.
어.
자, 요 동글동글한 건요, 껍질채, 껍,
이거 안, 이거 안 드셔. 예?
아, 가만 있어.
저, 비늘만 벗기고요.
다 해놓고.
다 어떻게 쓰네, 그거.
에, 새꼬시를 친 겁니다.
커피다가 따라야지, 이거. 그렇죠.
자, 한 십여 마리를 썰었는데요. 양이 많네요. <laughs> 생각보다 양이 많습니다. 예, 한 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한 점 먹겠습니다.
예, 어, 잡숴, 잡숴.
<laughs> 예.
야, 너도 와.
자, 한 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빨리 드셔.
아우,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.
맛있어야 뭐나.
자, 요거 좀 먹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, 먹네.
<laughs>
잃어버려 여기서.